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BMW 5 시리즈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 구독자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개선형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B47 엔진이 들어가 있는 모델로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자, 그 중에서도 이제 4륜에 그리고 외관은 화이트, 실내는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는 인기 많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차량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4년 12월 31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는 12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차량의 성능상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교환 부위는 두 군데 있습니다. 자, 앞쪽에 라지레이터 그리고 자, 조수석 뒤쪽 도어 이렇게 교환 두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 외적으로 주요 골격 부위라든지 다른 부분에 손상가 있는 부분들, 접촉했던 부분들 없습니다. 성능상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자, 전국 최저가에 도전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1,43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하단부 범퍼부터 해서 앞쪽 라이트 그리고 그릴, 본네트까지 영상으로 천천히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스톤 칩 자국도 없어요. 자, 전면부 컨디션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측면부 컨디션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앞에 휠, 여기 테두리 부분에만 약간의 휠 스크래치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큼지막하게 자리는 잡고 있지는 않고요. 끝에 부분에만 살짝 이렇게 휠 스크래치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 측면부 컨디션 비춰드리면요. 앞 펜더랑 앞도어, 뒷도어, 뒤 펜더까지. 자, 문콕도 없어요. 광 상태 잘 살아있고요. 그리고 뒤에 휠 컨디션, 자, 뒤에도 여기 테두리 부분에만 얇게 휠 스크래치는 자, 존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는 썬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후면부 컨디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도 하단부 범퍼부터 해서 자, 전체적으로 도장면 까지거나 데미지 본 곳들 없고요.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자, 트렁크는 자, 일반 트렁크 아니고요. 버튼 한번 자동으로 열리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 내장재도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자, 오염되어 있는 부분 없이 보송보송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이렇게 배터리랑 간단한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도 휠 컨디션부터 해서 외판 컨디션 비춰드릴 건데요. 자, 뒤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긴 한데 아주 경미한 휠 스크래치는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길게 자리를 잡고 있지는 않은데 이렇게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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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렇게 점식으로 아주 얇게 휠 스크래치는 테두리 부분에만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 컨디션 비춰드리면요. 자, 이쪽에도 문콕도 없어요. 도장면 까진 부분들도 없고요. 자, 전체적으로 외판 컨디션은 전면부, 후면부, 양쪽 측면부 색감 상당히 잘 살아있고 도장면 까진 부분들도 없습니다. 그리고 앞쪽 휠, 자, 앞쪽 휠에도 약간의 군데군데 사용감은 느껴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컬러가 상당히 이쁘죠. 자, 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조금 다크한 브라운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컬러 자체가 영상에서 담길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와서 보셨을 때 좀 더 고급스럽고 이쁜 모습을 보여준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시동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로수 이쪽 하단부에 나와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12만 3,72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계기판상 경고등 들어있는 부분들 없고요. 그리고 계기판도 일반 계기판 아니고요. 전자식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부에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핸들 쪽 보시면 핸들은 핸들 리모컨이랑 크루즈 컨트롤, 핸들은 전자식 핸들. 자, 전방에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에는 후방 카메라, 우측에는 전방 후방 감지 센서 표시등 나오고 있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차량의 송풍구랑 CD 플레이어, 차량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운전 조석 열선 기능, 그리고 컵홀더 2개, 시가잭, 전자식 기어봉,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전자 파킹 버튼, 오토 홀드 버튼, 내리막길 저속 주행 장치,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이용하는 DS 스크롤과 각종 버튼들도 있고요. 자, armrest는 양문형이고요. 안쪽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이랑 USB 잭, AUX 잭 이렇게 있습니다. 자, 위에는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2채널 블랙박스, 위에는 밖에서 보여드렸던 썬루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후석도 동일하게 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은 앞좌석보다 많이 탑승을 안 하시기 때문에 사용감 자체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석 앞에도 송풍구가 있고요. 그리고 후석 열선 3단으로 조정 가능하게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단, 2단 방식의 수납 공간, 그 시가잭 가운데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컵홀더 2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그리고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있다고 하셔도 자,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